초등학교 3학년 때 도쿄 변두리에 있던 우리 학교에 남자아이 한 명이 전학을 왔다. 그는 지방 출신이라 처음에는 반 친구 모두가 신기해서 말을 걸곤 했다. 그가 지방 특유의 억양으로 말하면 다들 신기하다는 듯이 말했다.
와, 굉장하다, 굉장해. すごい. 와, 오사카 사투리 ですね.
그렇게 말하며 깔깔 웃어댔다. 종종 다른 반이나 다른 학년에서도 사투리 쓰는 걸 들으려고 우리 반에 찾아올 정도였다. 하지만 그는 부끄러움을 심하게 타는 성격이라 스스로 말을 하는 일은 드물었고 점차 혼자 책을 읽는 시간이 늘어갔다. 마침내 그에게 향하던 전학생이라는 생소함에서 오는 특별 대우는 팔푼이에 대한 비웃음 같은 것으로 변해가기 시작한다. 거기에 그가 며칠이고 같은 옷을 입고 오고 어깨에는 언제나 비듬이 떨어져 있어서 얼마 지나지 않아 다른 아이들은 명백하게 그를 피하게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으로 가고 있는데 그가 상가에 있는 야채 가게와 이발소 건물 사이 틈새를 바라보면서 멍하니 서 있다. 처음에는 말을 걸어볼까 좀 망설였지만 난 과감히 어깨너머로 그에게 말을 걸었다. 내 목소리를 듣자 그는 놀라서 뒤를 돌아봤다. 말을 건 것이 같은 반 친구인 나라는 것을 알아차리자 그는 얼굴이 새빨개져서 고개를 푹 수그린 채 아무 말이 없는 것이다.
너네 집 이 근처야?
우리 학교는 시에서 만든 아파트 단지에 사는 그런 아이들이 대부분이라 반대편인 상가 근처에 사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그랬기에 난 처음으로 같은 동네에 사는 아이를 만난 것이 그저 너무나도 반가울 뿐이었다. 아무 말 없는 그에게 내가 계속 이야기를 늘어놓자 그는 여전히 입을 다문 채로 고개를 끄덕여 수긍했다.
그럼 이제부터는 집에 갈 때 같이 가자. 뭐라고?
그렇게 나와 그는 학교에서도 방과 후에도 매일같이 다녔고 점차 사이가 좋아졌다. 그의 집은 우리 집에서 두 구획 정도 떨어진 환락가에 있는 연립주택 중 하나였다. 환락가는 아이의 눈에는 너무나 미심쩍고 깨림직하게만 보였기에 우린 언제나 집이나 집 근처 공원에서만 놀았다.
그와 공원에서 캐치볼이나 축구를 하기도 했지만 딱 그 무렵 내가 슈퍼 패미콤을 샀던 터라 우리 집에서 함께 게임을 할 때도 많았다. 그와 힘을 합쳐 같이 게임을 깨는 것이 내겐 너무나도 즐거운 일상이었다. 우린 저녁 늦게까지 같이 놀고 그대로 우리 집에서 같이 저녁도 먹었다. 그는 방해가 된다며 사양을 했지만 우리 어머니가 강제로라도 식탁에 앉아서 같이 식사를 했던 기억이 난다. 저녁밥을 다 먹으면 같이 목욕도 하고 9시쯤 되면 우리 아버지가 그를 집에 데려다 주었다. 외동아들이었던 나에겐 그와 함께 보내는 날들이 마치 형제가 생긴 것 같아 그저 기쁘게만 했다. 하지만 부모님이 왜 그렇게까지 그 아이를 챙겨준 것인지 알게 된 것은 그가 감기 때문에 학교를 쉰 어느 날 방과 후였다. 그에게 프린터물을 가져다 달라는 선생님의 부탁을 받았고 난 간만에 혼자 걷는 귀갓길에 투덜대고 있었다. 옛날 그가 말해줬던 집의 위치를 머릿속으로 그려가며 그의 집으로 향한다. 생각 없이 들어선 환락가는 쓰레기 투성이에 조금 냄새도 났다. 묘하게 현란한 간판들과 발라의 여자 사진이 찍힌 광고지가 잔뜩 달라붙은 전봇대를 보니까 왠지 모르게 두려워져서 난 바삐 걸어 그의 집으로 향했다. 겨우 찾아낸 그의 집은 울타리가 잡초에 둘러싸여 제대로 보이지도 않는 환락가 구석진 곳에 자리 잡고 있었다. 마치 간장에 절인 것처럼 거무스름한 1층짜리 판잣집은 빈말로도 멀쩡하다고는 할 수 없었다. 난 두근거리며 초인종을 눌렀지만 초인종이 망가진 것인지 소리가 나는 것 같지 않았다. 어쩔 수 없이 난 현관 미닫이문 유리를 노크하고 말을 걸어봤다. 그러자 안에서 웬 여자가 큰 소리를 내더니 히스테릭하게 외친다. 그리고 무엇인가에 부딪혀서 유리가 깨지는 소리가 났다. 그 후에야 그가 새파랗게 질린 얼굴로 문을 열었다. 그는 나에게 프린트물을 가져다 줘서 고맙다고 말한 뒤에 잠옷 차림으로 신발을 신고 집 밖으로 나왔다. 현관 틈으로 슬쩍 보이는 집안에는 화려한 옷을 입은 여자가 서 있는 것이 보였다.
야, 밖에 나와도 괜찮은 거야?
엄마가 나간 김에 술이나 사오라고 해서.
그것만 말한 뒤 그는 내 소매를 잡아 끌고 걷기 시작했다. 뒤에서 그의 얼굴을 바라보니 그의 얼굴은 새빨갛게 물들어 있었다. 초등학생인 내가 봐도 열이 있어서 새빨개진 게 아니라는 건 확실했다. 그와 헤어져 집에 돌아온 후 저녁을 먹을 땐 난 어머니에게 그 집에 관해 물어보았다. 말하기 힘들다는 듯 우물쭈물하는 어머니에게 그날 보았던 것을 얘기하자 조금씩 이야기를 시작했다. 어머니의 말에 따르면 그의 집은 아버지는 백수고 어머니도 물장사를 하고 있다는 것이었다. 분명 아까 봤던 그 화려한 옷을 입은 여자가 그의 어머니이라. 뜨고 보니 확실히 그와 생긴 것이 닮았다. 그리고 어머니가 걱정하고 있던 것은 그가 유난히 작았다는 것이었다. 당시만 해도 생소한 것이었지만 어머니는 그가 아동 방치 상태에 놓여 있는 것이 아닌가 그리 걱정하고 계셨던 것이다. 그리고 아마 어머니의 그 추측은 맞았던 것 같다. 그의 키는 나보다 2살 어린 내 동생보다도 작았다. 아마 그의 발육 부진은 아동 방치에 의한 성장 불량 때문이었을 것이다.
아휴, 그 아이를 보면 불쌍해서 그냥 둘 수가 없더라.
어머니는 그렇게 말하고 아무 말 없이 눈물을 흘리신다. 그 이후로도 난 그와 형제처럼 지냈다. 우리 집에서 식사를 같이 하게 된 것인지 그의 몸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서서히 커져갔고 성격도 조금씩 활발해져 갔다. 그렇게 되자 나와 그는 프로레슬링 놀이를 하며 놀기도 했고 더욱더 사이가 좋아졌다. 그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다. 그렇다곤 해도 여전히 그는 과묵했었기에 거의 말하는 게 내 쪽이었지만 말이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이상한 걸 말한 적이 있었다. 그것은 우리가 학교에서 돌아오던 도중 있었던 일이다. 갑자기 그가 상가의 가게와 가게 사이 틈새를 바라보고 갑자기 멈추더니 뭔가 투덜투덜 중얼거리기 시작했던 것이다.
그러면 안 되다 카이. 싫다, 안 갈기라. 아, 안 간다 됐어.
그는 틈새를 바라보며 그렇게 중얼거리고 있었다. 이상하다 싶어 나도 그 틈새를 살펴봤지만 아이인 나도 통과하지 못할 것 같이 좁은 그 틈새. 그저 그림자 때문에 생긴 어슴푸레한 공간이 가늘게 늘어서 있을 뿐이다.
야, 너 왜 그래?
내가 그의 어깨를 잡자 그는 움찔 몸을 떤다. 뒤를 돌아 나를 본 그의 얼굴은 새파랗게 질려 있었다. 내가 당황해서 그를 바라보고 있자 그는 종종걸음으로 빠르게 그곳에서 벗어났다. 그렇게 상가를 빠져나와 우리 집 근처 공원에 도착해서야 겨우 그는 걸음을 멈췄다.
아, 잠깐만 기다려봐. 혹시 거기 뭐가 있었어?
다른 사람한테 말 안 한다고 약속할 수 있나? 실은 내한테 가끔 이상한 게 보인다.
이상한 거라니? 그게 뭔데?
그게 우리 집이나 가게나 건물 틈새 같은 곳에 사람이 낑겨 있는 게 보인다 카이.
에?
내는 그걸 틈새 인간이라고 부른다. 근데 그것들이 가끔씩 기어 나오는 기라. 내보고 같이 틈새로 들어오라고.
그거 혹시 귀신이냐?
모른다 카이. 그치만 틈새 인간은 다들 상냥해 보이게 생겼으니까 아마 귀신은 아닐 기라.
무슨 소린지 모르겠다, 야.
내도 잘 모른다. 그치만 엄청 상냥한 표정 짓고 힘들면 언제라도 와. 다들 기다리고 있어. 이렇게 말하는 기라.
전부 다?
온갖 사람이 다 있다 카이. 맨날 다른 사람이 틈새에 있는데 가끔씩은 같은 사람이 그 틈새에서 부를 때도 있다.
아, 그걸 따라가면 어떻게 되는데?
확실은 모르겠다. 그래도 가면 아마 못 돌아올 기다. 왠지 모르게 그럴 것만 같다.
아, 그게 언제부터 보였어? 옛날부터 그랬어?
형이 있을 땐 안 보였는데 형이 사라지고 나서부터 보이더라.
어? 너 형이 있었냐?
형도 갑자기 사라졌다 카이. 어머니한테 물어봐도 형은 옛날부터 없었다고 막 하고 내 기억이 이상한 건지도 모르겠다.
그 틈새 인간이라는 거랑 형이 사라진 게 무슨 관련이 있는 거 아닐까?
아, 모르겠다. 그치만 형이 없어지고 나서 갑자기 이리로 이사를 왔다. 그 가고 나서부터 틈새 인간이 보이기 시작했다 아이가.
뭔 말인지 잘 모르겠다. 야. 그런 거 그냥 무시해버려. 네가 없어져 버리면 나 외로워진다고.
그래, 미안타. 이상한 소리 만들었었고. 그게도 니 밖에는 이런 소리 할 사람도 없다 카이.
더 이상 그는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고 우린 말없이 저녁까지 공원에 나란히 앉아서 저녁 노을을 보고 있었다. 우린 그 후로도 변함없이 사이좋게 지냈다. 그도 그날 이후엔 틈새 인간에 관한 이야기를 한 적이 없었고 그 사이 나는 틈새 인간이라는 것 자체를 완전히 잊어버렸다.